안녕하세요. 한국에니어그램 이야기 TV 써니입니다. 이번 편은 2번 유형의 하위 유형별 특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위 유형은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한 생존 본능이 강 유형의 열정, 격정과 만나면서 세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 중에 한 가지는 영유형의 모습으로도 나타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생존 본능과 하위 유형 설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2번 유형의 열정, 격정을 통해 나타난 교만이라는 약점은 자신보다 타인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자신이 다른 사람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다는 자부심을 토대로 나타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만, 자부심이 자기보존 하위 유형 SP와 결합하면 특권으로 표현되면서 자신은 타인을 보살피고 베푸는 사랑스러운 사람이니 자신 또한 대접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모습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또 1대1 성적 하위 유형인 SE와 결합되면 유혹으로 표현되면서 타인의 사랑을 얻어내려는 전형적인 2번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타인에게 특별한 사람이 되길 원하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주면서 특별한 사랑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하위 유형인 SO와 결합하면 야망으로 표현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길 바라는 모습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존경과 찬사를 얻고 싶어하고 그러기 위해 힘과 능력을 갖추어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합니다. 이러한 2번 유형의 하위 유형의 특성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자기보존 SP는 특권이라는 키워드로 사랑스러운 아이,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공주와 왕자 같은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라는 벤저민 프랭클린의 말처럼 사랑스러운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사랑받고자 하는 욕망을 채우려 합니다. 2번 유형에서 자기보존 SP 하위 유형을 영유형으로 봅니다. 다른 2번 유형은 자신이 타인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다고 믿는 교만의 열정, 격정으로 대부분 타인들에게 초점을 맞추게 되지만 자기보존 SP 하위 유형에서는 생존을 위해 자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권을 갖기 원하고 타인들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한다는 모습으로 주장되기 때문에 영유형으로 표현합니다. 따라서 간혹 2번 유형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이 가족을 위해 헌신한다고 생각할 때 자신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이나 여가를 누리는 것을 언제든지 정당화할 수 있고 자신이 가족에게 중요한 사람으로 대접받고 싶어 하거나 그런 느낌을 갖기 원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을 위해 맛있는 밥을 짓고 가족들이 원하는 것을 챙겨주었으니 백화점에서 나를 위한 선물을 사도 돼 하면서 명품을 사 입을 수도 있겠죠.
또 세미나를 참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온전히 나만의 시간과 나만의 권리를 찾고자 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SP로서 기본적으로 자신의 생존과 안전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자신이 타인에게 베풀고 헌신과 희생을 했지만 보답을 받지 못할 경우 쉽게 상처받는 모습을 보이거나 유치한 모습으로 타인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의 생일을 챙겼는데 그들이 자신의 생일을 잊었다면 참, 내가 사준 선물 잘 쓰고 있니? 하면서 간접적으로 서운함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간혹 관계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이 6번 유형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지만 6번은 두려움과 안전이 중요한 반면 2번의 SP는 관계 속에서 이미지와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에 두려움이 더욱 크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 자신을 알아주길 원하는 모습과 타인에게 민감함을 표현할 때 4번 유형과도 비슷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만 2번은 좀 더 타인의 반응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SP의 생존 본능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건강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 내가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해서 보호받지 못할까봐 하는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미성숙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에게 헌신과 사랑을 주었던 아버지가 은퇴 후에 계속 자녀들에게 집요한 애정을 강요하는 모습으로 드러나는 경우일 수도 있죠. 부모이지만 어린아이가 투정을 부리듯이 자신의 우선권을 주장하면서 딸아, 아들, 아빠 용돈은 왜 안 주니? 왜 너희들만 여행을 가고 나는 안 챙기니? 왜 전화를 하면 엄마랑만 통화하니? 아빠는 네 자식에게 항상 선물도 사주고 용돈도 주는데 왜 고맙다는 전화가 없니? 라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달라고 요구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애정의 반응을 얻어내지 못하면 상대를 더 많이 돌보면서 자신을 돌보게 간접적으로 애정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러면 내가 누구에게 재산을 물려줄까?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내 등을 긁어주면 내 등도 긁어줄게 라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친절한 금자씨라는 영화에서 보면 금자씨는 자신의 복수를 위해 교도소 안에서 필요에 의한 친절을 베풀죠. 이는 자신의 생존과 목적을 위해 내가 행한 만큼 나에게 도움을 주길 원하는 모습으로 또 다른 형태의 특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2번 유형의 성적 하위 유형인 SE의 유혹이라는 키워드는 상대를 강하게 끌어당기는 매혹적인 모습을 통해 늘 1대1의 특별한 관계를 만들고자 하는 모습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좀 더 공격적으로 먼저 다가가서 타인의 애정을 얻어내려 하거나 친밀함을 통해 유혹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또한 늘 깊은 관계를 갈망하기 때문에 상대에게 모든 것을 맞추어가면서 특별한 사람이 되길 원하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이성에게 집중하거나 몰입하는 경우 그들이 자신을 벗어날 수 없을 정도의 애정 공세를 펼쳐나가면서 이상적이고 낭만적인 관계를 추구합니다. 예를 들어 남자친구를 위해 아침마다 정성스럽게 샌드위치나 김밥을 싸서 출근 전에 갖다 주기도 하고, 남자친구의 부모님 생신을 먼저 챙기고, 남자친구 자취방에 가서 청소와 빨래를 해놓고 사소한 은행일을 대신 봐주거나 퇴근할 때 마중을 나가기도 하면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합니다. 이런 상대에 대한 몰입과 집중은 내가 타인에게 사랑을 얻을 수 있다는 교만의 또 다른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자신을 거부할 수 없는 대상으로 아픈 사람을 만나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며 자신만 바라보게 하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고, 호스피스 병동의 환자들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며 그들이 자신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할 때 가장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모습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는 반대로 자신의 매력을 통해 끊임없이 상대를 유혹해서 좀 더 자유롭게 사랑의 감정을 충족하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도 모르게 이성에게 더 친절하고 애교 섞인 말과 칭찬으로 관심을 끌게 되면서 의도하지 않게 상대가 자신을 좋아한다고 오해하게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늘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주고 그로 인해 사랑을 받는 느낌의 충족감을 느끼려 하기 때문에 2번 유형에서도 가장 2번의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적 1대1 SE의 생존 본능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건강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 사랑받는 느낌을 경험하기 위해 끊임없이 대상을 찾아다니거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애정을 주면서 상대를 조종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스티븐 킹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영화화된 미저리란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인기 소설가 폴 세던에 대한 열성팬 애니는 미저리 시리즈의 애독자로 폴의 재능을 동경해온 간호사 출신이었죠. 폴이 미저리 시리즈를 완결하고 산속 호텔로 가던 중에 사고가 나고 애니가 집으로 데려옵니다. 제가 당신을 돕도록 도와줘요 하면서 지극정성으로 폴을 돌보지요. 하지만 점점 광기 어린 모습으로 폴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병적으로 집착하면서 다친 다리가 나을 때쯤에는 자신에게 도망가지 못하게 쇠망치로 다리를 부러뜨리면서 자신이 원하는 소설을 쓰게 합니다. 요즘 말로 표현하면 집착의 끝판왕이자 사생팬의 모습을 그린 영화입니다. 이는 2번의 생존 본능이 불균형으로 자신의 방식대로 1대1의 관계에 몰입하면서 자신만 바라보게 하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게 하는 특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저리란 본래의 뜻은 고통, 빈곤을 뜻하지만 요즘에 미저리 같은 사랑이라고 하면 광적인 집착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죠.
마지막 2번 유형의 사회적 하위 유형 SO는 야망이라는 키워드로 어른 같은 리더의 모습을 보이면서 대중에게 인정과 사랑을 얻어내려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가장 지적이고 사회적 능력을 발휘하는 영향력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2번 사회적 SO는 늘 소속감을 통해 타인을 돕는다고 생각하면서 집단에서 자신의 지위와 이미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봉사활동 단체를 설립해서 존경과 관심을 받기 원하고 그러한 자격을 갖추려고 합니다. 또 사교 모임의 주최자가 되기도 하죠. 그러면서 모임을 주최할 때는 모임 준비부터 시작해서 참여자들 독려하기, 어려움 있는 참여자 챙기기, 전화하기, 방문하기, 마지막 모임의 뒷정리를 도맡아 하면서 타인들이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해주길 원합니다. 내가 전부 준비할 테니까 마음 편하게 와. 끝나고도 집에 태워다 줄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와도 괜찮아. 하면서 자신의 필요보다는 타인에게 맞춰가면서 희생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간혹 자신의 집단에 대한 헌신과 사랑을 인정해주지 않는 대상이 있으면 그 사람을 따돌리면서 자신의 권력을 은근히 과시하기도 하죠. 또는 부모로서 배우자나 자녀를 성공시키는 모습을 통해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과 친밀함을 갖기 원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힘을 행사하면서 우월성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적으로 성공한 가족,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교만을 통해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타인을 돕고 있다고 믿지만 그 도움을 통해 타인에게 충성을 요구하면서 타인을 무의식적으로 착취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일과 목표에 대해 긍정적이며 어떤 것도 성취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간혹 일 중독자가 될 수도 있고 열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힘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3번과 8번 유형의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죠. 목표 지향적이고 성공을 만들어내면서 명성을 얻으려 하는 모습은 3번과 흡사하고 힘을 행사하고 타인을 보호하는 모습으로 통제력을 행사하는 모습은 8번 유형으로 보이지만 그러한 과정에서 2번 유형은 좀 더 부드럽고 상처받기 쉬운 감정을 드러내지만 3번은 감정을 잘 표현하려 하지 않고 8번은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간혹 이러한 SO의 생존 본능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건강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 어떻게든 성공해서 모든 사람에게 인정과 사랑을 받으려는 욕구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1940년대 아르헨티나의 퍼스트 레이디였던 에바 페론을 아시나요? 국민의 성녀로 존경과 추앙을 받기도 하고 경제를 피폐하게 만든 장본인이라고 비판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에비타라는 영화로 마돈나가 주연을 맡기도 했던 이야기이죠.
빈민층의 딸로 태어나 온갖 역경을 딛고 퍼스트 레이디가 된 인물입니다. 자신을 사랑해주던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후 화려한 배우가 되어서 모든 이에게 사랑을 받기 위한 야망을 품은 에바는 자신을 이끌어줄 연예계의 권력자들과 관계하면서 라디오 성우, 영화배우 등 연예계에 진출합니다. 그러면서 아르헨티나의 권력의 핵심으로 떠오른 야망찬 군인인 후안 페론이 자신에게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줄 인물임을 알아차리게 되고 그와 손을 잡습니다. 권력자의 뒤에서 자신의 아름다운 외모와 확신에 찬 연설로 정치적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 에바는 페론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데 일조하게 되고 자신은 아르헨티나 전역을 다니면서 복지사업과 봉사활동을 벌이며 성녀를 자처하고 다닙니다. 그렇게 대중의 사랑을 얻어냈지만 34세에 백혈병과 자궁암에 걸려 세상을 떠납니다. 그 후에도 대중들의 평가는 엇갈리지만 포퓰리즘에 적극적으로 이용한 사람들로 평가되고 있기도 하죠. 이는 이번의 SO의 특징으로 대중에게 추앙받고자 하는 야망의 모습으로 이번 유형의 SO가 불균형을 이룰 때 나타날 수 있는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생존 본능은 자신의 삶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표현되면서 자신을 지키지만 생존 본능이 불균형을 이룰 때는 한 가지의 생존 본능과 결합된 한 가지의 하위 유형에 집중되는 모습으로 불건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의 생존 본능의 균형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나의 성격을 건강하게 지켜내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